안녕하세요, 목욕탕입니다. 오늘은요, 이 곰돌이 몰드랑 이 통통아트 몰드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해서 지구 품은 곰돌이 그립톡을 <laughs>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만 들으면 뭘 만든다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지금부터 어떻게 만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고고! 먼저 품을 지구부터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파트에 투명한 레진을 아주 여기 살짝만 남겨놓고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하얀색 젤네일 매니큐어를 이용해서 붓으로 약간 이렇게 흘리는 느낌으로 대충대충 그려주도록 할게요. 구름은 이렇게 표현을 다 했고요. 이제는 지구본처럼 파란색이랑 초록색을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여기 안에다 넣어줄 건데 이렇게 했을 때 좀 앞으로 튀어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바닥을 좀 갈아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넣고 나서 또 갈 거기 때문에 이 정도만 갈아줄 거고, 여기다가 투명한 레진을 위에 살짝만 남겨두고 거의 끝까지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넣고 이십사 시간 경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입히기 전에 여기 위에다가 별 스티커나 별 스팽글들을 조금씩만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에 색깔을 넣어줄 건데요. 약간 투명하게 넣어주려고 해요. 그치만 글리터를 많이 넣어서 화려하게 표현할 거고요. 지구 색에 맞춰서 얘는 약간 푸른 느낌? 그리고 얘는 약간 초록색 느낌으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탈형을 했고요. 이 뒤가 평평해지도록 열심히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다 갈아줬고요. 이제 얘네를 요 안에 이렇게 넣고 레진을 부어서 그립톡을 여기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짜잔! 완성되었습니다. 아, 근데 오늘 만든 거는 약간 웃음만 <laughs> 나오는데요. 왜 그러냐면 제가 지구 품은 곰돌이를 만들려고 했던 건데 이게 지금 보면 지구를 품었다기보다는 <laughs> 지구 무늬의 수영복을 입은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좀 웃겨요. 제목도 지금 지구 품은 곰돌이가 아니라 지구 패턴의 수영복을 입은 곰돌이 그립톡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이거 만들면서도 역대급 실수 퍼레이드라서 제가 뭔 실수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과정을 말해보자면 제일 먼저 이 배에 들어갈 지구를 만들어줬는데 만들 때 통통한 하트에다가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그 하트 튀어나오는 볼록한 부분에는 아예 투명하게 하고 그 투명한 거 위에 평면이 생기면 거기다가 구름을 그리고 파란색, 초록색 레진을 넣어서 표현을 해줬잖아요. 제 생각에는 이거를 이렇게 나눠서 작업을 해서 지구가 아니라 지금 수영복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만약에 또 만들게 되면 그때는 그냥 투명층 아예 만들지 말고 처음부터 초록색, 파란색 섞어서 만드는 게 낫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트 지구를 다 만들고 곰돌이 몰드에 투명한 레진을 진짜 찔끔만 남기고 거의 끝까지 부어준 다음에 하트 지구를 가운데 담그고 경화를 시켜줍니다. 경화시켜준 다음에 이제 곰돌이의 전체적인 색감을 넣어주는데 이게 가운데가 지구이다 보니까 제가 맞춰서 어둡게 우주처럼 하려다가요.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좀 어두운 게 안 끌리고 투명한 게 끌려서 급 투명하고 글리터 다양하게 들어가게 만들어줬어요. 여러 가지가 좀 섞여서 그런지 좀 청량하고 더 시원해 보이는 것 같아요. 얼음 조각 같기도 하고요. 이제 여기서 또 제가 실수한 게 있어요. <laughs> 하트 지구 만들 때 곰돌이 몰드 높이를 생각하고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거 전혀 생각 안 하고 무작정 하트를 꽉 채워서 만들어가지고 하트의 높이가 곰돌이 몰드 높이보다 더 높아가지고 하트가 곰돌이 밖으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뒤에가 그냥 평평하면은 그냥 그 몰드에 껴있는 상태에서 레진 붓고 그립톡 붙이고 마지막에 탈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하트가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얘를 탈형을 먼저 한 다음에 이 뒤에 그립톡 튀어나온 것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갈아서 다시 몰드에 넣고 레진을 부어서 얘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정이 하나 더 생기는 거죠. 근데 뭐 어떡하겠어요. 해야지. <laughs> 탈형하고는 주변에 이렇게 삐져나온 레진이나 날카로운 부분을 진짜 꼭 갈아주셔야 돼요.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여러분 이거 그립톡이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손으로 쥐고 있는 그립톡이에요. 그래서 언제든지 여기가 쓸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가장자리가 날카로우면 절대 안 되겠죠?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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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주셔야 됩니다. 꼭 갈으세요. 오늘 만든 거 우여곡절 진짜 많았는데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예쁘게 만들어졌죠? 실패가 좀 다른 때보다 많아서 이번 영상은 좀 버리려다가 여러분들은 저처럼 실패하지 마시라고 그냥 <laughs> 올려봅니다.
저 사실 레진 하면서 실패 엄청 하거든요. 안 보여드려서 그렇지. 근데 또 이렇게 실패하다 보면은 요령도 생기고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니까요. 여러분도 실패한다고 해서 아, 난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